삼십 년 넘게 살면서 모아놓은 거라고는 고작 피곤함 뿐인데. 안녕하세요, 세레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윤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디님.
안녕하세요.
네, 드디어 삼모고의 마지막 에피소드네요.
네, 저희 이제 둘이 같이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이 마지막. 우리 벌써 이번 시즌만 열다섯 개를 찍었어.
어, 그, 음, 음. 아, 많이 찍었다. 일 년 정도 찍었나요?
그러니까 네온밀크에서 했던 것까지 포함하면은 일 년 좀 찍었죠.
아, 맞아. 오늘 주제는 좀 어렵습니다.
네.
네, 이게 시작과 끝인데요.
<clears throat> 네.
삼모고의 마지막 에피소드를 기념을 하면서 시작과 끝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네, 좋습니다.
예.
네.
피디님은 시작에 강한 사람인가요? 끝에 강한 사람인가요?
저는 완전 시작에 강한 사람. <laughs> 저는 약간 뒷심이 약간 부족해.
나도. <laughs>
처음에 시작할 때는 막 엄청 막 열이 넘쳐가지고 막 잘 때도 막 그 생각하면 자는데 막상 하다 보면은 좀 뒤에 가면 갈수록 좀 <laughs> 뒷심이 부족해지고 뒷심이 부족한 그 공백을 또 다른 프로젝트에 어, 메꾸는 거지.
음. 음. 또 새로운 시작으로 또 이렇게 어, 메꾸고.
음.
약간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약간 시작할 때 텐션이 달라.
음.
끝날 때쯤에 되면은 점점 영혼이 없어지면서 이제 이거를 하던 대로 늘상 하는 약간 그런 느낌.
음. 맞아. 음. 약간 하다 보면은 그게 생기잖아.
음, 맞아.
약간 뭐라 그래.
자기만의 쪼?
아니, <laughs> 그런, 그런 버릇, 버릇 관련된 단어 말고 뭔가 이런 어, 관성이 생기는 거야.
<laughs> 그런 쌈마이 영어. 어, 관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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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어. 아니, 근데 요즘에 이 시간만 되면 전투기가 너무 많이 다녀.
어, 그러게. 무슨 일 있어? 우리나라에 무슨 일 있나요?
일주일 내내 지금 이러고 있어. 이 시간만 되면.
어머나. 뭐, 먼저 끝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네. 좋습니다.
예.
네.
뭔가 인생을 살면서 기억에 남는 끝이 있나요?
세레나님이 이제 쓰신 대본이거든요. 제가 오늘 아침에 확인했는데 잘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나는 세레나님 이야기 좀 들어보고 그 다음에 네.
음, 음. 오케이. 예. 끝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어떤 얘기를 들려드릴까 좀 고민을 좀 많이 해봤어요.
네.
여러분들이 좀 잘 이런 거 소리 안 잡히겠지? 왜냐면 저는 그동안 너무 많은 콘텐츠에 노출이 되었고 저에 대한 얘기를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어, 내가 못 해드렸던 얘기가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아, 그러면은 끝인데 내 인생이 좀 전환점이 됐던 것들 중에 여러분이 모르는 얘기 좀 해드려야겠다.
했는데 못 나간 얘기 많잖아.
아, 했는데 못 나간 얘기도 되게 많아.
그 중에 나 생각나는 게 몇 개 있는데 마지막 에피니까 하나만 해주시면 안 돼요?
어.
나 그거 듣고 싶어.
뭐요? 어?
밤에 홍대 갔다가 누가 태워준다 그래가지고.
어?
<laughs>
<laughs> 야, 안 돼. 그거 여기까지만 살려. 야, 그거 지금 어, 회사분들도 듣고 있는데 큰일 나요.
아, 맞네. 어, 아, 맞네.
예, 예, 예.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이미지 관리를 위해서. 예.
아, 그때는 이제 무직이었으니까.
예, 맞아요. 뭔가 그때 catcalling을 제가 다 한번 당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거 관련된 에피소드가 있는데 요거는 제가 저를 사석에서 만나면 얘기를 하면 <laughs> 뭐 그런 얘기를 꺼내고 깜짝 놀랐어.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얼굴이 빨개지네. 아, 그런 에피소드들이 좀 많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 사실은 십구 금 토크에 또 되게 강하지 않습니까?
못한 게 좀 아쉽긴 해.
이게 또 세레나의 대외적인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좀 막 윤호 피디님이 많이 걸러주셨어요, 그동안.
맞아. 저도 사실은 못하는 게 많거든.
아, 그렇지.
음, 많거든.
근데 이게 얼마나 천만다행이야. <laughs> 그런 얘기가 다 이렇게 인터넷에 기록으로 남는지 모르고 무서운지 모르고 내가 씨부렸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말. 그래서 다시 조금 이제 삼모고 버전의 끝을 제가 좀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이거 당기나?
모르겠어. 그냥 하자.
어, 저는 제가 고등학교를 자퇴를 했어요.
어.
굉장히 저는 십 대 시절을 엄청 힘들게 보냈어요. 중학교 때부터 이제 약간 트랜스젠더 아니면 내가 게인지 뭔지 그런 거에 대한 정체성에 대한 고민도 되게 많았고 막 여러 가지 그런 컴플렉스들이 굉장히 많던 시기였어. 그래서 십 대 시절이 되게 좀 힘들었는데 고등학교로 진학을 하면서 제가 왕따를 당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왜 얘네들이랑 그렇게 다를까? 그렇게 해서 고등학교 이 학년으로 진학하자마자 이제 일 학기 때 자퇴를 결심하고 부모님한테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제 그때 부모님도 이렇게 여, 여의치가 않은 상황이었고 나를 위해서 나를 전학을 시키기 위해서 다른 동네로 이사 갈 수 없는 상황이었어서 대안학교도 알아보고 그랬었어요. 그, 음.
우리 때 대안학교 창녕, 어, 맞아.
어, 맞아. 어, 어떻게 알아요?
거기 하나 있었어.
어, 거기를 가려고 내가 했었어.
다음 카페 있고 막 그랬었어.
어, 어, <laughs> 맞아, 맞아.
어. <laughs> 어, 나도 갈라고 그랬었거든.
어, 너 들어가 보셨나 봐. 아, 진짜?
왠지 그냥 간, 어, 좀 그랬었어. 어.
자퇴를 하려면 그 자퇴서를 쓰러 부모님하고 교장실에 가야 돼요. 자퇴서를 사인을 할 때 그 사유를 써야 되는데 나는 솔직하게 쓰고 싶었지. 뭐 나 자신 내 모습대로 학교를 다니지 못했고 왕따를 당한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더 이상의 학업을 이어갈 수 없어서 자퇴를 하고 싶다라고 쓰고 싶었지만 이제 그때 당시만 해도 그런 소수자를 바라보는 눈빛 그리고 자퇴한 학생을 바라보는 눈빛이 되게 보수적이잖아요.
피해를 당한 사람을 좀 패배자로 봤던 것 같아.
음. 맞아요. 어, 어, 어.
왜 너는 이 시스템에 적응을 못하고 왜, 왜 너 혼자 튀어가지고 뭐 이렇게 하려고 하냐 이런 시선이 있었던 것 같아.
그렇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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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어, 예전 같았으면 넌 맞아 죽었다 이러면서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고, 그래서 제가 사, 자퇴 사유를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뭘로 적었냐면은 정말 흔한 이유, 가정, 가정사.
음, 어, 더 이상 안 물어보게.
어, 그리고 저희 아버지가 그때 같이 가셨거든요.
네.
근데 아버지가 그거를 무기력하게 가정사라고 이유를 적으면서 거기 아버지가 사인을 하셨어야 됐어. 근데 그 순간이 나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음, 내 잘못도 아닌데, 어, 나는 공부도 잘했고 열심히 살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자퇴를 해야만 하는 상황이 너무 화가 났고, 그 마지막 이제 하굣길이죠. 그 학교 정문을 나오는데 굉장히 기분이 이상했어요. 그때 이후로 저는 좀 많은 시간을 그 동네 도서관에 있었어요. 그래서 동네 도서관에 가서 막 B급 영화도 보고 막 외국 서적도 좀 찾아서 읽어보고 그러면서 그때 약간 세레나로서의 취향을 많이 찾았던 것 같아. 그러면서 아, 나는 달라도 괜찮구나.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 어딘가에 모여서 어떤 걸 하고 있구나. 그게 정확하게 뭔지는 몰라도 나를 위한 세상이 언젠가는 나, 내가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 생각의 전환이 됐던 계기였던 것 같아서 그게 정말 좋은 저는 끝이었다고 생각해요. 그,
그럼 약간 끝을 내면서도 약간 그 다음 스텝을 막 일부러 준비했다기보다는 그래도 그때 했던 일들이 다음 스텝에 좀 밑거름이 된 거네.
음, 맞아요. 자퇴를 했던 순간이 내가 좀 인생을 살면서 기억에 남는 끝이 아니었나. 어, 네. 제 얘기 듣고 피디님 뭐 있어요? 생각나는 끝?
잠깐만요.
음.
돌아가고 있는 거 한번 보고 올게.
아니 이거 제가 왜 불안해하냐면 내가 찍으면서 이게 안 보이잖아.
음. 음.
배터리가 꺼진 게 두 번이거든요.
어, 어.
두 번이고 마이크도 안 된 지 한 두세 번 돼. 한 저번 주에도 약간 잘 안 들어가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제가 촬영을 하면서 찍는 게 약간 어렵더라고.
어, 어. 그쵸. 음. 네. 네.
그 다음에 약간 좀 그냥 카메라 뒤에 있는 게 편한 것 같아. <laughs> 왜냐면 그러면 내가 이렇게 대처를 할 수가 있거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 저는 끝.
응.
제가 끝. 내가 뭐가 있을까? 뭐 드랙 그만둔 거?
어, 어, 맞네, 맞네.
아나바다가 작년 이맘때쯤이야. 딱 이사 가기 전이니까.
어, 어. 어, 그럼 딱 일 년 됐네.
어, 어.
어.
드랙을 마지막으로 했던 거는 그 아나보다, 아나바다보다 한 칠, 팔 개월 전에 이월 달에 너네 그 디너쇼 가가지고 그게 마지막이었고, 근데 그 디너쇼도 한창 안 하다가 한 거였단 말이에요.
아, 그 거의, 어. 어, 이, 이 년이 다 되어가네요, 그러면. 제가 정말 힘들게 힘들게 부탁해가 쫄라가지고 하신 거잖아요, 그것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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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런데 제가 아직 한 번도 왜 그만뒀는지 이런 거를 한 번도 설명을 자세하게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어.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 뭐 자, 자세한 얘기는 못 들었던 것 같아.
음.
나야 뭐 알고 있지만.
음. 어. 그 사람들이 막 물어봐요.
음, 음.
막 왜 그만두셨어요?
네.
아, 그냥 하기 싫어가지고요.
어, 어.
뭐, 뭐, 약간 얼버, 얼머, 얼버무리고 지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았었는데 계속 하면서도 약간 이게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다.
어, 맞아, 맞아. 음, 음. 음.
내 옷이 아니다.
<laughs> 어, 어.
이런 생각이 계속 있었고, 세레나님도 아시겠지만 이게 인스타에 계속 올려야 되잖아.
네. 음. 네, 맞아요.
이렇게 캐릭터를 유지를 하고 하기 위해서는 인스타에 계속 올려야 되는데 우리가 이 모습을 하고 올리지 않잖아.
그렇죠. 음. 음, 음. 맞아요.
셀카를 한번 찍기 위해서 세 시간 동안 메이크업을 해야 되는 이게 나 너무 이치에 맞지가 않다.
어. 음, 음. 공이 너무 많이 들어요, 드랙에.
음, 음, 음.
어머, 무슨 진짜 전쟁 나?
그치.
어, 어.
너무 심하지. 그건가? 국군의 날 행사 뭐 연습 그런 것 같아.
아, 그렇습니까. 연습하나 보다. 어.
저는 그때도 뭔가 제 수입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는 게 좀 목표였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막상 많이 알려진 다음에는 제가 좀 흥미를 잃은 거지.
어, 맞아, 맞아.
어. 너무 시끄럽다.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어. 말을 못하겠어.
어.
<laughs> 왜 저거를 하는 걸까?
<laughs>
국군의 날이면 국군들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로자의 날 근로자 쉬는 것처럼 국군들은 왜 안 쉬고 저렇게 해야 되는 걸까?
어, 어, 어. 그러게요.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걸까? 집중이 안 되네?
아, 그러니까.
<laughs>
<laughs>
몇 대가 지나가지? 지나갔나?
근데 뭐 그런 건 있어요.
뭐.
드랙의 금, 드랙의 끝을 보게 됐던 결정적인 계기는 있어요.
어. 나는 그게 없어.
음.
결정적인 딱 그 모먼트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좀 말을 안 하고 그냥 흐지부지하게 그냥 그만둔 것 같아.
어. 어. 그러니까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지속적으로 지쳐갔구나, 드랙에 대해서.
어, 그리고 저랑 세레나님의 차이점이 뭐냐라고 하면은 둘 다 같이 그만두긴 했지만 저는 더 이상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
음. 음. 네.
왜냐면 다 나눠줘가지고.
<laughs>
근데 얘는, 얘는 갖고 있대.
맞아요.
어.
이게 제가 또 이 커리어가 언제 망할지 모르기 때문에 혹시라도 또 쇼를 서야 되면
제가 얼마 전에 캐스팅 제의를 받은 게 있는데 밤비로 캐스팅이 들어온 거예요.
아, 예. 아, 맞아, 맞아.
어, 나 안 할 거라 그랬거든. 절대 안 한다고.
어, 어.
근데 막 뭐 하, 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미끼를 던지시는 거야.
음, 음. 예, 예, 예.
저는 절대 안 한다 그랬거든.
어, 어, 어.
근데 저는 이제 가진 물품이 없다 더 이상. 더 이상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다 했더니 그거야 뭐 준비하시면 되죠 뭐 이러시는 거야.
음, 음. 음, 음. 음, 음. 어, 되게 쉽게 말씀하신다.
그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어떤 건지 모르고. 음. 저는 계속 네온밀크를 통해서 얼굴을 비추던 드랙퀸이었잖아요. 현장에서 쇼를 하기보다는.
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컨텐츠랑도 굉장히 연관이 깊게 되어 있는데, 제가 어느 순간 드랙을 하고 컨텐츠를 만드는 게 윤호 피디가 느꼈던 것처럼 그 준비하는 과정, 이런 inspiration을 가지고 드랙을 표현해야겠다라는 그런 게 없었고, 그냥 컨텐츠를 위해서 내가.
음. 그게 왜, 왠지 알아?
왜요?
우리가 그때 그 당시에는 드랙을 매주 안 해도 한 번 할 때마다 돈을 많이 벌었거든.
음. 아, 맞아.
<laughs> 굳이 매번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어. 어, 맞아요, 맞아.
필요한 순간이 오면은 큰 액수 돈을 받고 한 번 해버리는 게 드랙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하기 싫었던 것 같아.
어, 어느 순간 일이 돼버린 거지.
반대급부로. 어, 어, 어.
어. 그래서 진짜 그 말이 맞아.
어.
이게 좋아하는 게 일이 돼버리는 순간 좀 질린다라는 게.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속사정이 있어서 이러한 다양한 끝을 맞이하게 되었다.
음, 맞습니다.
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네.
두 번째 끝은, 예, 끝이 많아요.
또 있어요, 그치? <laughs>
이제 끝, 시작과 끝이 오늘 주제잖아요.
어, 네네.
그래서 두 번째 끝은 삼십 대의 끝입니다.
해봅시다. 네. 저는 아직 안 끝났는데, 누나는 끝났잖아요, 이제.
<laughs>
사실은 삼모고 제목 자체도 약간 세레나를 위한 제목이었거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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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지막 해를 만끽하셔라.
어. <laughs> 관점.
<laughs> 그래서 나는 아직 일 년 남아가지고. <laughs>
<laughs> 자꾸 그렇게 제 나이 구체적으로 알려주지 마세요. 예. 저희 어머니도 되게 마흔 살 딱 됐을 때 그렇게 우울증이 왔다 그러시더라고요. 또 제 친한 언니 말은 진짜 서른아홉, 사십 딱 이렇게 되는 순간에 너무 우울해가지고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힘들었다가 이제 한 마흔셋쯤 되니까 또 이제 사십 대로서의 자기의 모습에 적응이 되는 시기라고 하더라고요.
나는 서른 때 그랬던 것 같아. 나는 스물아홉 살 때 조나를 만났어. 그 해가 내가 한국에 돌아온 해기도 하고, 그때 조나 만나고 호모 입양하고, 뭐 약간 되게 내 삶이 되게 좀 빨리 빠르게 변했단 말이야.
그랬네요. 어, 어, 어.
스물아홉 때. 그랬는데 서른이 딱 되는 일월 일일 날 뭔가 약간 현타 같은 게 좀 왔었어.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이거를 뭐, 나 지금 뭐 하고 있지? 약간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던 해였거든.
딱 그 앞자리가 바뀌는 그 모먼트가 하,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음.
이게.
음.
어.
아버지 너한테 반말하면 안 될 것 같거든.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되게 성긋네.
이제는 이제 누나라고 해야 될 것 같고.
어, 뭐 그러지 마세요. 예.
어, 그렇잖아요? 어.
어, 아니, 아니요, 아니요. 계속 친구로 지내요. 왜 그러세요? 예.
저는 상관없지만 세레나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데이트 시장에 나와 있잖아.
네. 아, 네네네.
이 싱글 마켓에 나와 있는 어떻게 보면은 물품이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본인의 가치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어, 어,
어, 아, 근데, 어, 당연히, 근데, 보-, 보시는 분들도 공감을 하실 거예요.
음,
근데 저는 조금 특수한 케이스긴 해요. 왜냐면 트랜스젠더의 데이트는 좀 굉장히 특수한 케이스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보통 트랜스젠더 언니들이 어떤 말을 하냐면 삼십 대 중후반에 미모의 꽃이 만개를 했다가 사십 대 초까지는 괜찮다가 이제 지나가면서 조금 이렇게 수그러든다고 하시더라고. 생각해보면 진짜 남자였다가 여자로 바뀌는데 얼마나 많은 <laughs> 공수가 들겠어요. 스타일링 하는 것부터 해서 나만의 스타일을 또 다시 찾아야 되지. 그러니까 뭐 시술도 받아야 되고 뭐 호르몬도 맞아야 되고 수술도 여기저기 해야 되고 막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완성되는 시점이 물론 뭐 빨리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되게 늦게 완성이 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금 괜찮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장에서도 역시 나이가
어플 하세요? 어플에 본인 나이 적어놨어요?
저는 확 줄입니다. <laughs>
근데 그 커뮤니티 우리 후기 영상 올라간 거 보면 너가 낮춘 그 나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거기에 그 나이처럼 보여.
아, 정말요? 어, 감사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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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최면을 걸면서 보면 이렇게 보여. <laughs> 자기 세뇌를 하면서.
<laughs> 마지막 끝입니다.
네.
삼모고라는 명작의 끝이죠. 어, 이제 마지막 에피소드. 아, 이름 잘 지었다.
어, 삼모고라는 명작의 끝.
어. 삼모고가 이제 이 에피소드로 이제 마지막으로 종방을 하게 되는데, 종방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시작했던 이유에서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처음에 삼모고를 시작했을 때 드랙퀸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회의감이 좀 들었었고, 그러면서 아, 그럼 우리가 조금 더 진솔한 얘기를 해보자. 세레나 너도 드랙하기 싫으면 드랙 안 해도 된다. 네 있는 모습 그대로 나와서 조금 짜칠 수 있는 그런 삼십 대의 얘기를 그래도 얘기를 하면서 그래도 품위는 잃지 말자. 근데 우리가 느끼는 이런 약간 미묘한 멜랑꼬리한 감정은 그대로 전달을 좀 해보자라는 거였고, 두 번째는 이거 반응 없어도 괜찮아. 반응 없으면 안 해도 되지. 그냥 우리끼리 편하게 약간 쉬어가는 느낌으로 하는 컨텐츠를 해보자라고 해서 시작된 거였고, 그래서 이제 그 결과로 우리는 거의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매주 어, 일 년 가까운 시간 동안 매주 토픽을 준비해가지고 차곡차곡 얘기를 쌓아놨던 거고,
일 년이 가까운 시간 동안. 어. 음. 우리 진짜 별 얘기 많이 했더라. 저희가 이거 대본이 문서 한 개 있어가지고 제목만 다시 볼 수 있잖아. 진짜 별 얘기 많이 했어.
진짜 많이 했어요.
어.
마지막으로 가다 보니까 이제 윤호 피디랑도 계속 뭐 지난주부터 우리 이런 종방에 대한 얘기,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아, 우리가 그래도 할 얘기는 다 했다.
음.
현재 삼십 대로서 세레나와 윤호의 얘기는 거의 다 했다. 어, 더 이상 <laughs> 전달드릴 얘기가 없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억지로 찾아서 아, 하려면 많지.
음. 아, 뭐 하려면 진짜 많지. 나 그 사월달 이야기도 할 수 있고 하려면 많은데 우리가 뭐 이거를 일기 쓰는 게 아니잖아.
어, 그렇지. 어.
뭐 이게 우리의 얘기를 하면서도 동시에 컨텐츠기도 하고 동시에 누가 볼지도 모르는 거기도 있, 있기도 하고 이렇게 때문에 그 선은 좀 지켰던 게 좀 있는 거고, 일단 저랑 세레나랑 둘이서만 한 삼모고의 포맷은 이제 끝, 오늘이 마지막이고, 이걸 좀 더 다르게 좀 베리를 주, 주던, 주던가 어떻게 하면서 좀 이렇게 변주를 하되 뭔가 비슷한 혹은 더 재미있는 저희가 생각을 했던 게 여러 가지가 좀 있어요.
어, 맞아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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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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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실 그냥 앉아가지고 그냥 아이디어 던지는 거는 편안하게 할 수 있지만 이거를 누군가의 시간이 또 필요한 일이고 누군가의 또 공수가 들어가는 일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어, 해봤을 때 몇 가지 나온 게 있거든요.
네. 네.
또 그거는 이제 언제 다시 시작을 할지 어떻게 할지 뭐 어디서 할지 누구랑 할지 이런 거는 또 자세하게 짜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거는 또 하게 되면 어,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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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어, 나 말 잘한다.
이, 어, 말 잘했어.
<laughs> 나 말 잘한다.
어, 되게 오사마리 잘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아, 근데 여러분 잠깐만요.
어,
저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laughs> 이게 또 가을 컨셉에 맞추다 보니까 더워가지고 이거 좀 벗을게요, 여러분.
어. 한 올해 초에 전 남친을 만났었거든.
네. 어.
만났었는데 거의 한 십 년 만에 본 거지.
네.
근데 그때는 이제 대학생이잖아. 둘 다 완전 어릴 때였으니까 서로, 어, 서로 이제 어른이 되어 있는 거야.
예, 예. 네. 아, 그분. 음. 예.
나도 이제 어른이고 걔도 어른이고 걔도 나이가 나보다 연하긴 한데 좀 적은 나이는 아니, 아니잖아요.
음, 음, 음. 네. 음, 음, 그쵸.
근데 걔가 이 십 년 동안 쌓아온 본인만의 취향이 있을 거 아니야.
네.
취향도 있고 뭐 본인 좋아하는 거, 본인 일하는 게 이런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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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데 걔가 되게 확고한 취향을 갖고 있는 누군가를 만난 게 너무 재밌는 거야.
아, 그렇지.
어.
어, 맞아.
그래서 어릴 때는 뭐, 뭐 서로 뭘 알겠어. 서로 뭐 좋아하는 것도 약간 흐리잖아 그때는.
음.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쌓아온 다음에 다시 만나서 이야기를 했더니 너무 재밌더라고.
맞아. 어.
음.
나도 그래요. 막 데이트하면서 제일 재미없는 게, 어, 집에서 뭐해? 그러면, 뭐 그냥 운동하고 집에 있지. 오늘 뭐 먹어? 그러면, 몰라, 너 먹고 싶은 거 없어? 약간 이런 거. 그러니까 조금 자기가 좋아하는 게 좀 명확한 사람이랑 만나고 자기만의 그 분야가 확실한, 개성이 확실한 사람하고 만나는 거가.
이게 왜 이야기가 이렇게 흘러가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내 그냥 내 느낌 바야.
응. 응, 응.
너가 계속 연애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할 때 이제 내가 느꼈던 바가 뭐냐면 너가 이 상대방한테 좀 바라는 게 있어.
어, 어, 맞아. 응. 응. 어, 맞아.
어, 그런 걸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조건을 따지지 말아라.
아니 그 조건이 아니고 내가 이 사람을 통해서 뭔가 막 일생일대의 사랑을 만나가지고 막 결혼을 하고 막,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아, 성장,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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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 그 순간만 즐거우면 그 즐겁다 보면 그게 또 쌓이, 쌓이잖아요.
어. 음. 어, 맞아, 맞아.
어, 그런 거가 좀 괜찮지 않을까.
어. 아무튼 그 윤호 피디님이 기대하는 시작은 있나요?
그랬다. 어.
뭐 좀 앞으로 upcoming 하는 뭐 뉴스 같은 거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제가 그저께 도일이, 도일피디 만나가지고 뭐 얘기했었는데 같이 이제 하는 게 세 가지가 픽, 픽스가 됐어.
음. 어. 어, 왜 이렇게 많아? 어, 어.
이제.
아니 근데 도일 피디가 나도 못 느끼다. 나는 항상 도일 피디를 간접적으로 보니까, 왜냐면 도일 피디는 항상 칠리체리 담당 피디로만 나는 인식이 되어 있고, 근데 어느 순간 윤호 피디가 이제 도일 피디랑 같이 하는 횟수가 잦아지고 되게 의지를 하는 거야, 윤호가.
음. 어, 어. 음. 음. 음.
근데 윤호가 되게 이런 사람이 아니거든. 원래는 좀 <laughs> 자기 혼자서 자기 혼자서 마도치고 약간 그런 거를 하던 사람이어갖고 다른 사람과 일을 잘 하는 사람이 아니었거든.
맞아요. 어.
근데 어느 순간 도일 피디랑 일을 많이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그때 더 커뮤니티 행사 했을 때 도일 피디를 만났는데 도일 피디도 약간 나, 좀 달라진 걸 느꼈어.
어, 어, 어. 책임감이 되게 많아 보이지 않아?
어, 그리고 좀 더 왜 사원이 대리된 느낌?
어. 어, 맞아.
좀 더 너스레도 떨고 약간 책임감도 더 가지고 일을 좀 진행하려고 하는 그런 게 보이더라고.
어, 어. 좀 많이 성장했어, 도일이가.
어, 많이 성장한 것 같더라고.
음.
애가 아주 능청을, 능청을 떨더라고. 어, 마-, 많이 늘었어.
어, 많이 늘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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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저도 좀 뿌듯하더라고, 옆에서 보는데.
나 도일이랑 일하는 거 너무 좋아, 그래서.
어, 그래서 저도 좀 두 피디님이 성공 케이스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새로운 시작들 하시면서.
네.
음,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음, 음,
그러면 뭐, 뭐 삼모고 그러면 이제 안 한다라는 거냐, 뭐 바뀌어서 나온다라는 거냐, 뭐 그러면 세레나는 어떻게 되고 윤호 피디는 어떻게 되느냐, 요런 것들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우리의 시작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해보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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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삼모고 말고 다른 팟캐스트가 시작되느냐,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있어요.
어, 있어요?
어.
어, 진짜.
<laughs> 나는 메꿔야 되거든.
어, 어, 그렇지.
이거는 쉬어도 메꿔, 새로운 걸 해야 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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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요일 날 삼모고 올라가고 화요일 날 그 끼워넣어줄게 올라갔잖아요.
화요일 날 올라. 아, 네.
그렇게, 짜-, 그렇게 짰던 이유가 원래는 일, 화, 목이었어.
네. 맞아, 맞아.
목요일이 원래 하나, 하나가 있었거든요.
원래 그랬잖아요. 예.
근데 그래서 목요일 거를 지금 당장 하지 말고, 만약에 이거 당장 해버리면은 아무것도 못할 느낌이어가지고 목요일 날 그 제삼회 거 그거를 할 때 생각해 두고 있는 게 한 두 명쯤 있어.
음. 그, 너무 일이 커지니까. 어, 음, 음, 음. 어, 어. 어, 어.
근데 좀 다른 사람들이야. 둘이 서로 아는지도 모르겠어.
음. 카테고리를 따지면 뭐예요? 뭐 게이야, 뭐 레즈비언이야, 뭐 뭐야?
한 명 게이, 한 명 레즈비언.
어, 어, 어. 뭐 삼모고는 다른 플레이리스트가 생기지는 않을 것 같죠. 아, 이런 얘기 너무 우울해 보인다.
<laughs> 아니 뭐 삼모고는 나는 이대로 끝나도 괜찮을 것 같아.
어떻게, 뭐 어떻게 해야 돼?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저는 아까 저번 회차에 혜준이랑 이제 얘랑 하는 거 봤더니 나랑 또 일 대일로 할 때랑 너가 다른 사람이랑 할 때랑 또 다른 게 또 맛이 있고, 만약에 세레나를 두 명이랑 묶어 해가지고 세 명에서 앉혀놓으면 어떤 게 나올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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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맞아요, 맞아. 음, 음, 음. 어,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한 번도 안 해봤잖아.
그런 것도 안 해봤죠.
근데 삼식이랑 미추 같은 경우에는 너랑 나랑 둘이 메인이고 얘가 한 명 있는 거였잖아.
음, 맞아요. 어, 어, 아, 세 명이서 정규 멤버가 되어서, 어, 어, 어.
근데 그렇게 말고 어, 어, 어. 그럼 세레나가 막내야 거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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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새롭다.
어때? 어.
어. 제가 또 막내 역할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요. 예.
우리도 해보니까 했던 것만 하고 있잖아 계속.
어. 맞아요. 막 했던 것만 계속해.
어. 그러니까 요거를 좀 타파를 해가지고 너를 공장, 김치 공장에 보냈던 것처럼 새로운 거를 한번 나는 한번 해보고 싶어.
어. 어, 어, 좀 낯선 환경에. 어, 맞아요. 어.
새로운 거에 넣었을 때 얘가 또를 몇 번이나 하는지,
긴장해가지고. 또 하고, 이제, 뭐, 쩝쩝 소리.
쩝쩝이랑 또랑 이제를 몇 번이나 하는지. 근데 진짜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어, 재밌었고, 내가 막내가 되는 설정 되게 재밌다.
맞지? 맞지?
어, 어, 재밌어요.
어, 어.
좀 삼모고가 끝을 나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얘기는 좀 오픈된 결말로 남겨두고 싶다. 넥스트 세레나의 행방을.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뭘 할 수 있는가는 우리 아까 방금 말한 것처럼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가지고 재밌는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그거를 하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럼요. 네. 음, 음, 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름다운 종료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햇빛이 너무 아름다워졌어.
근데 왜 이런 거 좋아해? <laughs> 햇빛이 착 들어 막 이런 거 너무 좋아하더라.
나 이런 순간 너무 좋아.
그 라니 임신해서 나왔을 때도 그 얘기 했잖아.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뭔가 하늘이 도와주는 것 같잖아.
그래? <laughs> 그래?
<laughs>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은 뭐, 어, 뭐가 꺼졌어, 저거 뭔가?
어, 어, 그렇네요. 어. 어, 그러니까 내가 이것 때문에 그렇다니까?
어, 그럼 내가 이걸 보고 얘기할까?
저거, 어, 같이 보고 해야 돼.
어차피 이제 마무리하면 되니까.
어.
여러분들도 조금 너그러운 마음으로 저희를 좀 열린 마음으로, 아, 그럼 앞으로 세레나의 행방, 세레나의 컨텐츠는 어떤 것들이 나올까?
음.
너무 많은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일상을 살아가시다 보면은 또 저를 만나실 날이 오지 않을까.
음. 그 또 넘기다 보면 또 뭐가 나올 수, 나올 거야.
이러니까 뭐가 또 나올 거예요.
지금 또 뭐 했거든.
어,
쇼포만 하겠다고. 우리 아까 쉬는 시간에 내가 했던 얘기 마음에 들었어?
어, 너무 마음에 들었어.
괜찮지 그거 맞지?
어, 이러면서 또 새로운 컨텐츠 이제 너무 질린다 진짜. <laughs> 또 너무 서운해 하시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음.
마지막으로 뭐 하실 말씀 있어요?
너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배고프세요 혹시?
배도 고프고 나 지금 저기 불, 더 불 들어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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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하구나. 어, 어.
온도, 온도 불 들어와 있, 와 있어가지고 칠월 마지막 주에 시즌 투가 나오거든요.
네.
끊어줄게. 그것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 정말 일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채널을 옮겨가면서까지 저희 영상 봐주시고 공감해주시고 감사의 말씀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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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뭐 여러분들의 그런 소중한 휴식 시간에 사소한 힐링을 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저는 삼목을 하면서 그런 점들이 굉장히 뿌듯했어요.
음.
그래서 어, 세레나 하면은 나오는 거 되게 세상을 향한 그런 친절한 태도와 그런 메시지들 전달드릴 수 있도록 또 다양한 모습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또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음. 음. 음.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여러분.
네. 삼모고 처음 할 때는 사람들이 너 포함, <laughs> 본인 포함해가지고 너무 이름이 어렵다 말했었는데 또 하다 보니까 또 다들 외워주시고, 음, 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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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 고유 명사화가 됐지, 어떻게 보면. 음.
또 이것도 세레나님의 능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아닙니다. 또 잘 기획해 주시고 잘 컨텐츠 운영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예.
음. 음. 네.
지치지 않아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마지막까지.
우리 한 몇 달, 한 몇 달간 보지 말자.
<laughs> 정말 아름다운 명작의 끝이에요, 여러분.
<laughs> 네.
It's the end of an era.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내가 할 말 있었는데 내가 까먹, 까먹고 안 했다.
지금 빨리 하세요. 카메라 꺼지기 전에.
일단은 마, 마무리했어요. 이건, 이건 이제 쿠키예요.
응. 네.
어, 나 어저께 밤에 잠이 안 와가지고 그냥 막 보다가 왓챠에 그냥 랜덤으로 틀었단 말이야.
응. 어. 어.
근데 Late Night이라는 영화를 봤어.
어, 어.
그냥 정말 그 막 그냥 엄청 가벼운 코미디 영화인데 민디 칼링 알아?
응, 응. 몰라요.
인디안 여자 있어.
어, 알아, 알아. 그 오피스 나오신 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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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이 쓴 영화인데 엠마 톰슨?
응. 어, 엠마 스톤?
나이 많은 아니 나이 많은 사람 있어.
응. 아, 그 해리포터 나오는, 어, 어, 어.
어, 그 사람 이제 주인공인데 그 사람이 어 이제 몇십 년 동안 이제, 이제 심야 티비 톡 심야 코미디 쇼를 하는 사람이야.
네. 네.
근데 그 사람이 계속 시청률 떨어지고 하다가 뭔가 다른 막 엄청 많은 문제가 있고 하다가 민디 칼링이 새로운 이제 작가로 들어온단 말이야.
네. 음, 음. 어. 어. 네.
걔랑 같이 막 하는 이제 그 텔레 프로그램을 다 살리는 이런 거였었는데 그 사람 막 그 하는 거 중에 이제 문제점을 해결하려고 이제 문제점 파악하고 막 이런 게 있잖아.
네. 어, 재밌겠다. 어.
그래서 얘를 바깥에 내보내야 된다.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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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길거리 인터뷰 시키고 막 이런 게 있단 말이야. 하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이 엠마 톰슨 이 사람 이 사람이 그 시간대에 유일한 여성 호스트래.
어. 음. 어.
그래서 얘만이 끝.
어머.
<laughs> 끝.
어떡해.
수고하셨습니다. 이것만 아까 녹음만 아까 녹음되고 있으니까 이 사람이 이 사람만 할 수 있는 거를 하자.
어, 어.
막 그런 얘기 한단 말이야.
음.
근데 오늘 세레나 이거 마지막 회 찍는데 어제 그걸 보면서 약간 어 그래가지고 우리 맨날 하는 이야기 그거잖아.
<gasps> 너무 얘, 내 얘기 아니야? 어.
세레나만 할 수 있는 게 뭘까.
그치.
근데 우리가 되게 지금까지 뭔가 좀 피상적인 이야기만 했던 것 같아. 사실 어떻게 보면 세레나라는 캐릭터의 본질은 아 본질까지는 아닌데 아무튼 사람들이 원하는 세레나가 할 수 있는 게 뭔지를 별로 고민을 안 했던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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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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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그냥 우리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우리가 그냥 그때 할 수 있는 것만 했던 것 같아가지고 좀 그런 그런 생각이 들었어.
어, 어, 어. 그렇지. 응.
음.
그래서 좀 시간을 가지면서 나도 그 세레나만 할 수 있는 거 찾아야지.
어. 음.
음, 못 찾으면 어쩔 수 없고 뭐. 음, 음.
음. 음.
열심히 살다 보면 뭐 하나 또 생기겠지.
음.
어, 조급하지 않습니다.
음.
이거 끝나고 나서 쿠키로 안전된 상태에서 음성만 나가도 되게 재밌겠다.
음. 어, 어, 그렇게 하려고.
어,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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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이 에피소드를 보고 싶네요. 우리의 마지막 에피소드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